예, 결손금 소급 공제에 따른 환급 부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411페이지고요. 자, 법인세법상의 결손금 소급공제에 따른 환급 부분입니다. 결손금 소급공제는 결손금은 원래 이월해서 공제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중소기업이고 결손금이 발생한 사업연도와 그 직전 사업연도의 법인세를 법인세 과세표준 신고기한 내에 신고한 법인으로서 결손금 소급공제를 신청한 법인은 직전 사업연도에 기납부한 법인세를 환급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해 연도에 중소기업으로서 결손이 발생한 경우에는 직전 과세 연도에 납부했던 법인세를 환급 신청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고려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412페이지에 환급세액은 직전 사업연도의 산출세액과 직전 사업연도의 과세표준 금액에서 소급공제 받고자 하는 결손금을 차감한 금액을 기준으로 세율을 적용해서 환급세액을 계산을 합니다. 이때 한도액은 직전 사업연도 법인세 세액 한도액은 직전 사업연도 과세표준 금액에 법인세율 적용한 부분에서 공제감면세액을 차감한 부분이 됩니다. 결국에 공제감면세액을 차감한다는 얘기는 실제 납부한 세액을 기준으로 환급해 주겠다라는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 사례 부분을 통해서 조금 이따가 살펴보기로 하고 지방세법 결손금 소급공제에 따른 환급 규정 간략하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내국법인이 법인세법 72조에 따른 결손금 소급공제에 따른 환급 신청을 하는 경우에 해당 이월 결손금에 대하여 직전 사업연도의 소득에 대하여 과세된 법인지방소득세액을 한도로 결손금 소급공제세액을 환급 신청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환급 신청할 수 있고요. 다만 내국법인이 납세지 관할 세무서장, 지방국세청장에게 법인세법 72조에 따라서 신청한 경우에는 환급 신청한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별도로 우리 신청할 필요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415페이지에 결손금 소급공제 금액은 다음과 같이 계산한다라고 해서 그 국세에 규정하고 그 유사하게 생겼습니다. 직전 사업연도에 법인지방소득세 산출세액하고 과세표준에서 결손금 소급공제하는 금액을 차감한 금액에 세율 적용한 금액과 직전 사업연도 법인세 지방소득세 산출세액에서 공제 감면세액을 차감한 금액 중에 셋 중에 금액을 기준으로 하는데요. 1번에서 2번 차감한 금액하고 3번하고 비교해서 작은 금액을 환급해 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실질적인 세무사랑Pro를 통해서 실질적으로 신청하는 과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재 412페이지에 해당 사업연도의 결손금이 2억 5천 발생했다라고 가정하고 직전 과세 기간의 법인세 신고 현황이 다음과 같을 때 결손금 소급공제 신청서를 작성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례는 제가 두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만은 과세 표준이 2억 초과하는 경우에 대한 부분으로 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세 표준이 2억 초과하는 경우에 <clears throat> 2억 초과하는 경우 3억 원 기준으로 해서 보시면 3억 원일 때 20% 세율이 적용이 되고요. 산출세액 4천만 원이고 공제 감면세액이 1,500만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차감 납부한 세액이 2,500만 원입니다. 그래서 우리 세액 계산 및 신고서에 소급공제 법인세 환급 신청서가 있습니다. 환급 신청서를 작성하게 되는데 당해연도 결손금 2016년도에 2억 5천 발생했다라고 가정하고 직전연도 과표 3억입니다. 그리고 공제 감면세액 1,500만 원이다라고 했을 때 1,500만 원이다라고 했을 때 2,500만 원 납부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소급공제 받을 결손 금액이 얼마냐라는 부분인데요. 자, 이 경우에 과세표준 금액이 3억이기 때문에 우리가 2억 5천을 전액 다 공제할 수 있을 겁니다. 2억 5천 전액 다 공제 신청을 하면 환급 신청 금액이 2,500만 원 나옵니다. 2,500만 원 환급 신청할 수 있는데요. 만약에 이 소급공제 받은 결손 금액이 정확한지를 확인해 보셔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2억 원을 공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2억 원을 공제해도 2,500만 원이다 라는 겁니다. 환급 받을 금액은. 그러면 결과론적으로 2억 원이 정확한 금액이다 라고 하면 2억 원을 소급 공제하고 5천만 원은 이월 공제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소급 공제 받을 결손 금액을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 찾는 금액은 414페이지에 맨 위에 산식으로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소급공제 받을 결손 금액은 직전 사업연도 과세표준 마이너스 직전 사업연도 공제 감면세액 나누기 직전 사업연도의 법인세율입니다. 자, 이 이야기는 뭐냐면 직전 사업연도의 공제 감면세액 나누기 법인세율이라고 하는 부분은 뭡니까? 소급공제한 후에 산출세액이 공제 감면세액이 되도록 하는 부분입니다. 공제 감면세액이 1,500만 원인데 1,500만 원이 나오는 과세표준은 1억 5천입니다. 그죠? 1억 5천이기 때문에 직전연도 과세표준 3억 원 중에 1억 5천까지 공제를 하면 1,500만 원 산출세액이 나오고 공제 감면세액과 상쇄되면서 2,500만 원 환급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소급공제 받을 결손금액은 1억 5천이라는 거죠. 1억 5천 공제를 하게 되면 1,500만 원 산출세액이 나오면서 2,500만 원 환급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1억 원에 대해서는 이월 공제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 이월 공제 받을 수 있는 금액을 관리를 해야 되는데 원래는 관리할 수 있는 서식이 없습니다. 없지만 조금 편법을 이용해서 오류를 방지하는 차원에서 한번 보시면 신고 부속 서류에 자본금과 적립금 조정 명세서에 보면 가표에 이월 결손금 난이 있습니다. 여기에 2016년도 2억 5천 이월 결손금 표시하시고 소급공제 1억 5천 나머지 1억 원을 이월 공제 받는 걸로 이렇게 표시해 놓으시면 2017년도 때 세무조정할 때 이월 결손금 내용을 자본금과 적립금 조정명세서 갑을표를 통해서 확인하시면 소급공제 받고 이월 공제 금액이 남아있다라는 것을 한눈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좀 관리하실 필요가 있고요. 지방소득세 관련되는 소급공제 신청서입니다. 지방소득세 쪽에서도 <clears throat> 소급공제 지방소득세 환급 신청서가 있습니다. 환급 신청서는 원래 별도로 작성해서 제출하셔야 되는 부분이긴 한데 국세에서 소급공제 신청을 했다면 별도로 작성해서 신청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작성 방법은 국세에서 작성하셨던 방법하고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소급공제 신청을 하는 경우에는 법인조정에서 세액계산 및 신고서 쪽에 보시면 법인세 과세표준 및 세액신고서에서 26번 결손금 소급공제 법인세 환급 신청 했다면 여러 표시를 해주셔야 되고요. 여러 표시하셔서 신고하셔야 되고, 지방소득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방소득세 과세표준 및 신고서 상에 결손금 소급공제 환급 신청했다면 여러 표시하셔서 신고하셔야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지방소득세 관련되는 부분도 마찬가지로 지방소득세 과세표준 및 세액신고서 작성하실 때 주식 변동이 있었다라고 하면 주식 변동에 대한 부분도 여러 표시해서 신고하셔야 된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재 417페이지 중간예납 신고서, 신고납부서 계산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개별적으로 한번 챙겨서 참고로 보시는 걸로 하고요.
자, 421페이지에 농어촌 특별세 과세표준 및 세액신고서가 되겠습니다. 농어촌 특별세는 농어촌 경쟁력 강화와 농어촌 산업 기반시설 확충, 농어촌 지역 개발 사업을 위해서 필요한 재원을 확보하기 위한 목적세입니다. 납세 의무자는 세액공제 감면, 면제, 비과세 소득공제 이런 부분들을 받은 법인세 감면 받은 자가 납부할 의무가 있습니다. 과세표준은 20%가 되겠습니다. 신고 납부는 법인세 신고할 때, 본세 신고할 때 적용해 주시면 되겠고요. 비과세는 창업 중소기업에 대한 부분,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 그러니까 고용증대 특별세액 감면, 고용창출형 창업기업에 대한 세액 감면, 기술인력 개발과 관련되는 부분, 이런 부분들이 비과세입니다. 근데 농어촌 특별세에 대해서 비과세 규정을 일일이 다 확인하시기에는 현실적으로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clears throat> 농특세 관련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자, 농특세 관련되는 부분은 법인조정의 공제 감면 쪽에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농어촌 특별세 부분에서 농특세 과세대상 감면세액 합계표를 먼저 작성을 합니다. 작성하실 때 F12 불러오기를 통해서 작성하시면 되는데, F12 불러오기를 통해서 작성하시면 우리 법인세 신고할 때 별지 6호, 별지 7호, 별지 8호 서식에 반영되어 있는 내용들이 자동으로 농특세 과세 대상은 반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F12를 통해서 감면세액 합계표를 반드시 작성을 해 주시고요. 습관적으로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작성해 주시고 과세표준 및 세액조정계산서 작성하시면 됩니다. F12 불러오기를 통해서 작성하시면 납부세액이 계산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과세표준 및 세액신고서 부분도 불러오기를 통해서 F12 불러오기를 통해서 작성하시면 420만원 납부세액이 나오는데, 분납은 법인세 분납 비율과 동일하게 분납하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뭐 선택사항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분납 처리해서 정리하시고 전자신고하시면 농특세에 대한 부분들은 농특세에 대한 부분까지 적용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무상으로 보면 농어촌 특별세 과세표준 및 세액신고 내용을 누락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세액공제 감면을 적용받았을 때에는 반드시 농어촌 특별세 신고서 작성 세 가지 서식이 있는데 이걸 우리 세무사랑Pro를 통해서 작성함으로써 누락되는 오류를 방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법인세 소급공제 신고서와 농어촌 특별세에 대한 부분을 정리했습니다. 예, 지금까지 2016년 귀속 법인세 신고 절차에 대해서 세무사랑Pro를 이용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기준의 세무사랑Pro의 데이터를 갖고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실제 2017년 3월이나 또는 2017년 4월에 법인세 신고 및 지방소득세 신고할 때에는 실제 프로그램은 개정세법 내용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반영해서 업그레이드 되어서 조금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 부분을 감안하셔서 신고 업무에 활용하시면 되겠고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라면서 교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